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여. 밤사이 모두 평안하시지요? 이월 육일 우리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읽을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사 장입니다. 에, 먹을 만한 생물, 에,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일 장과 병행할 수 있는 말씀이 신명기 십사 장입니다. 우리가 함께 병행해서 읽으면 먹을 만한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좀 더 우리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번 주 우리 암송할 성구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아멘. 우리 몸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오늘 레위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불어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이 먹거리, 먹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먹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모세 율법을 통해서 이 광야에 거주했던 이 백성들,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정착하며 살아갈지라도 먹어야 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우리 묵상의 주제가 있는 레위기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육지 모든 짐승 중 너희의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다. 먹을 만한 것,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십일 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일 절부터 팔 절, 땅에 있는 동물에 대한 정결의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것을 먹어야 되느냐? 이 갈라진 발굽, 되새김질하는 동물, 이것은 먹을 수 있다. 그러면서 먹지 못하는 것, 돼지는 먹지 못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삼겹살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지금은 먹는데 그 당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것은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그 당시 낙타, 바위 너구리, 토끼, 심지어 멧돼지, 이걸, 이건 먹지 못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 구 절부터 십이 절은 바다와 물의 이 어류에 대한 기준입니다. 비늘이 있고 지느러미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요즘 우리 사람들이 즐겨 먹는 보신으로 먹는 추어탕, 이건 먹을 수 없는 게 됩니다. 장어, 그러나 당시에 이것을 분명히 비늘이 있느냐 지느러미가 있느냐 이것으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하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이 새와 곤충에 대한 겁니다. 근데 먹지 못하는 이 새들, 뭐 독수리, 까마귀, 부엉이, 올빼미 이런 것들은 다 맹수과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사나운 이 날짐승 이런 것들은 먹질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왜 이렇게 지금은 먹, 먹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이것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 이유가 레위기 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사십사 절 사십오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어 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내가 먹지 말라고 하는 것 먹지 않음으로 함께 거룩을 지켜나가자, 거룩을 유지하자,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금한 것을 철저하게 먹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을 이 말씀에 적용하면 우리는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느냐? 이 음식에 대한 철학이 있습니다. 그걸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째, 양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것을 명심하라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뭐 씨를 뿌리고 또 가꾸고 거두어 드리는데 마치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은 사람이 하는 것은 심고 거두는 것뿐이지 자라게 하고 비가 오고 햇빛이 비치고 열매 맺게 하는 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이 영 양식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는 교훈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광야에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광야 백성들에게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셨습니다. 농사 지은 것도 아니고 가꾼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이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의 음식에 대한 신앙은 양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히브리인들의 음식에 대한 신앙은 먹는 시간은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그래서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함께 식사합니다. 요즘처럼 뭐 따로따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식구라고 하는 개념, 한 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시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인데 이 시간을 어떻게 지키느냐? 반드시 음식을 먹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손을 씻어야 됩니다. 요즘은 손을 씻는 것이 위생 때문에 손을 씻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사람들은 왜 손을 씻느냐? 이게 정결 예식입니다. 가장 즐거운 시간에 가족들이 함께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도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양식을 함께 나눈다고 하는 것, 이것이 히브리인들이 음식에 대한 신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신약에 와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마감하셨느냐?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예수님의 피는 참된 음료다. 가장 최고의 음식은 예수님의 피와 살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먹지 않으면, 이것을 마시지 않으면 무엇이 없다? 영생을 누리지 못한다. 우리가 이 먹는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 율법의 개념에 묶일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고 나갈 때에 오늘 무엇을 기도하느냐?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여기 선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때로는 그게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이 감사라고 하는 건 이 시편 이십육 편 칠 절 말씀에 보면 감사를 어떻게 정의하느냐? 새 한글 성경에서 감사는 주님이 하신 일을 널리 알려주는 것, 널리 전하는 것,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라, 바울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그것이 광야가 됐든 홍해 바다가 됐든 애굽 땅이 됐든 가나안 땅이 되었든 어디에서든지 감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널리 알려주는 것, 그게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모든 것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무슨 형편에 있든지 어려운 일을 당해도 좋은 일을 만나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왜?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러한 믿음으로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블락지 교회를 우리가 세워가는 일에 오늘도 믿음으로 함께 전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알릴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보람, 보람, 신앙의 긍지, 신앙의 자부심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음식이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음식은 예수님께서 직접 정해 주신 그 살과 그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의 삶이 우리에게 약속되었기 까닭에 이 약속에 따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함께 나아가고 주의 백성들이 머무는 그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흔적이 새겨지는 은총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먹지 않느냐, 이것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